자, 이번에 URF 코그모 해보겠습니다. 상대방 뭐 그냥 무난무난하네. 코그모. 제드님 힘 좀 더 써봐. 사거리가 너무 짧은디? 표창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디 갈까요? 나 mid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응? 뭐야, mid가 왜 두 명이야? 이거는 가드려야 될 것 같아. 혼자선 안 돼. 가능? 까비. 잡을 수 있어. Good job.
First Blood.
아, 저 nice. 이러면 잡았지. 탈진이 있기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, 일배시키들. 탈진 빠지고 Q 찍는 게 낫겠죠? 딜 조금씩 들어갑니다잉. 아, 저 표창 진짜 그림자 한 번에 몇 번을 쓰냐. 아, 저 아깝다. 저거는 아깝다. 엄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아.
당했습니다.
잡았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거 저거 어시 주시나? 안 주시나? 아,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쉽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kill. 알리님? <laughs> 알리님 화이팅! Good.
더블
아, 진짜 어시는 없고 kill 먹었어. <clears throat> 갑니다. 가기 전에 죽지 마요. 알리님!
아군이
알리님 어디 갔어? 우리 알리님 어디 갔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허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적 triple kill.
아, 템 잘못 샀다. <clears throat> 봉사해야 되는데.
구해. 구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지금 상대방 없는데 굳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Bottom 가자. 아닌가? 저쪽에 정글 있나? 아, 정글 있구나. 근데 어디 가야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 mid 가야 되나? Bottom 1대1이고 mid 가도 괜찮나? 괜찮을 것 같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. 아, 또 kill 잘 모인다. 루덴. Kill 되게 잘 먹는데? 어허, <laughs> 그걸 노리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구나. 아, 근데 6렙 되면 나 또 죽을 텐데? 아, 무조건 죽는데, 이거는? 안 죽을 수가 없는데? 어우야, 지금도 죽겠다. 너무 아파.
제압되었습니다.
6렙만 저도 찍으면 근데 아예 사거리 벗어난 상태에서 딜할 수 있지 않나?
학살 중입니다.
저도 bottom 가겠습니다. 쟤도 무서워. 2대1이면 되는데 1대1은 무서워. 쟤랑 안 놀아. 까비. 맞추시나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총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렉. 렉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지팡이.
전장의 지배자.
오, 맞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거기 덫 완전 많은데? 다 알아.
제압되었습니다.
다, 어? 아.
더블
<laughs> 아. 요번 판 그게 피하기에는 게임 빨리 끝나겠죠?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흥한 챔피언, 킨드가 그나마 흥하고 카사딘 괜찮고. 아, 이런. 오지마.
적을 당했습니다.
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말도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걸 못 잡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? 왜? 시야 확인 중. 매우 빠르게.
학살 중입니다.
잠시만, 용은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용은 져.
더블 킬.
용 뺏기면 진다.
제압되었습니다.
게임을 더 하는 게 아니라. 갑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기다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poking 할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곡사포! 계속 날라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시야 안 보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용 먹죠? 저는 시즈 모드 받겠습니다. 위에서 안전하게. 뭐야 이거. 아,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라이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개판이야 이게. 약간 위에 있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, 용 먹힌다. 사수해야 된다 저거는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기 전에 죽여버려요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야. 먹죠, 먹죠? 이제 먹죠? 님들 다 죽었는데 이젠 진짜 먹을 때 됐다. 몸빵 좀 해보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어야 돼. 뺏기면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.
적 더블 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아! 아,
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잠시만, 라바돈이 나오나? 안 나오네. <laughs> 용싸움.
생중입니다.
용싸움 오지네, 오죠. 우리가 사수합시다. 저쪽 포기했어, 이제. 안 온다. 먹어, 먹어, 먹어. 아닌가? 포기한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미쳐버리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먹히겠다, 이거.
더블 킬.
사일러스님! <clears throat> 사일러스님! 빨리 와.
더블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야야, 용가, 용가, 용가. 이거 무한 용싸움이다, 이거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<clears throat> 먹을 수 있어. 먹는 사람이 진짜 이거 그냥 게임 끝난다. 이긴다. 아니, 한눈 팔지 말고요, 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발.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야, 드디어 먹었다. 와. <laughs> 드디어 먹었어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빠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코그모도 너프 먹지 않았어요? 아, 코그모래. 라칸 저거? W 이동 속도? 되게 느려졌던데? 보이지도 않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. 오케이, 라바돈. 주문력 뻥튀기 제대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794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생각보다 안 높은데.
더블 킬.
우와.
전장의 화신.
와우. 아, 그리고 요거 내셔도 주문 매듭이랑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셔 가면 될 것 같아요, 언젠가. 욕 먹히니까 귀신같이 서렌치는 거 봐. 아니, 좀 근성을 가지고, 어? 좀 하면 어디가 덧나? 12분.